AI와 함께 더 나은 내일로. 20년 전 사람들은 스마트폰을 처음 접하고 놀라운 기술을 보았습니다. 지금은 화면이 더욱 빠르게 전환되며 현재는 AI에 의해 발전된 모습을 보고 있습니다. AI와의 공존, 삶 속에서 만나다. AI 비서가 일정을 관리해주는 직장인의 일상적인 모습을 볼 수 있을 겁니다. AI 번역기를 사용해서 해외에 있는 친구와 소통하는 사람들도 있을 겁니다. AI가 자동으로 조명 등 다양한 전자기구들을 조절해주는 스마트홈을 맞이하고 있습니다. 불안과 두려움. 하지만 기회가 된다면 AI를 통해서 업무 자동화하는 것들을 생각하며 직장인들이 걱정하는 모습이 보입니다. AI가 창작을 하는 모습을 보면서 예술가들이 불안해하는 표정이 보입니다. AI와 함께 성장하는 법. 디자이너가 AI를 활용해서 더 빠르고 다양하게 만들어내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개발자가 AI 코드를 활용해서 개발 효율을 높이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유튜버가 AI 편집 도구를 이용해서 콘텐츠를 제작하는 과정을 볼 수 있습니다. 미래의 모습, 인간과 AI의 조화. AI와 협력하는 다양한 직업군입니다. 예를 들어 의사, 엔지니어, 예술가, 교육자 등 다양합니다. 가족과 함께 AI 홈 로봇을 사용하는 모습도 볼 수 있을 겁니다. 이러한 AI 기술을 배우고 활용하는 모습이 우리 미래의 모습입니다. 함께 나아가는 미래. 태양 아래 서로 다른 연령대의 사람들이 AI와 함께 살아가는 모습을 볼 수 있을 겁니다. AI 시대, 우리는 함께 성장할 수 있습니다. Previous episode, next episode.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릴게요.